안녕하세요. 친한의사입니다. 턱관절 치료, 비싼 치료 받을 필요 없다. 건강보험으로 충분하다. 왜 충분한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몇 년 전의 이야기인데요. 미국에서 환자분이 오셨습니다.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리고 땡기는 그런 증상이었어요. 전형적인 디스크나 협착증 증상이죠. 너무 아프기도 하고 일상생활을 하기가 어려우셔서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미국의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1박 2일 동안 입원을 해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결과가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깜짝 놀랄 만한 것이 병원 검사비가 2천만 원이 나왔다는 겁니다. 검사비도 많이 나왔는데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치료를 전혀 안 해주더래요. 미국은 그런가 봅니다. 그래서 이분이 한국에 들어올 결심을 하게 됩니다. 또 한국의 큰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받으셨어요. 또 이상이 또 없다고 나온 겁니다. 병원비는 또 600만 원 정도 나왔다고 하고요. 제가 왜 이렇게 기억을 하냐면 그 환자분이 몇 번이고 저한테 계속 얘기를 <laughs> 해주셔서 지금까지도 기억이 나네요. 또 병원비도 또 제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놀라기도 했고요. 저도 그 환자분이 돈은 많이 들었는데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고칠 방법도 난망하고 해서 크게 낙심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미국에 돌아가야 되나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계셨는데 어떤 분이 저희 한의원을 소개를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치료를 받아 오셨더라고요. 오셔서 이런 얘기를 쭉 하시면서 오랫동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소연을 하시듯이 얘기를 하셔서 제가 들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그래 오셨으니까 침 치료를 해봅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아마 그때 심정은 좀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치료를 시작하셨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런데 이분이 치료를 시작하셨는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분이 한 5번, 6번 정도 치료를 했는데 그만 싹 나은 거예요. 그 아프셨던 것이. 그래서 그 당시 침값이 이분이 65세가 넘으셔서 한 번에 1,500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치료비가 1,500원씩 5번, 6번 해도 10,000원도 안 는 거죠. 그래서 이분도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저도 굉장히 기뻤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분이 이제 치료 끝날 때 케이크를 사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또 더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보통 턱관절을 교정하거나 추나치료를 한다고 할 때 좀 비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특히 한의원 하면 왠지 비싼 치료를 할 것 같고 권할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여러분, 턱관절 치료는 2021년 현재 건강보험으로 침치료, 추나요법 모두가 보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비싼 치료를 받지 않으셔도 충분히 건강보험 안에서 치료가 가능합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심한 경우나 증상에 따라서 비급여가, 그러니까 보험이 안 되는 경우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 90% 이상의 경우에는 침과 물리치료, 턱관절 교정하는 추나요법 등으로 건강보험으로 충분히 치료가 됩니다. 그러면 자세한 비용까지 알아볼까요? 제가 친한 사이니까, 우리가 친한 사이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턱관절 치료하는 침치료는 턱주의 근육과 인대 염증과 긴장을 풀어주고요. 또 침의 효과 자체가 진통소염 작용이 아주 탁월합니다. 또 막힌 혈을 뚫어서 턱관절 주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요. 이런 침치료 비용이 보통 10,000원 내외 정도 나옵니다. 또 두 번째로 추나요법인데요. 추나요법이 틀어진 턱관절, 경추, 척추, 골반을 다 교정을 해주는 거고요. 또 턱의 위치만 이렇게 바로 잡아줘도 턱의 통증이나 벌리기 어려운 증상, 딱딱 소리 나는 거, 그런 게 치료가 잘 됩니다. 이런 추나치료 비용이 보통 10,000원에서 20,000원, 30,000원 그 사이예요. 결국 침치료와 추나치료를 합치면 비용이 한 20,000원에서 40,000원 남짓 그 사이가 나올 겁니다. 모두 다 건강보험이 적용된 금액이고요. 만약에 실비나 실손 보험을 들으셨다면 환급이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들 보니까 의료기관이 아닌 곳 무면허 시술소에서 비싼 치료를 받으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에는 비용도 비용이지만 검증되거나 인정받은 치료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대부분 또 시술하는 분이 의사나 간호사, 물리치료사 이런 의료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여러 가지 수많은 치료법들이 있는데요. 민간요법, 대학병원 이런 치료까지 다양한 치료법이 있습니다. 거기서 치료법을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검증된 치료인지 또 보편적인 치료인지 따져봐야 됩니다. 가장 쉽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치료가 거기에 해당이 되죠. 건강보험이 된다는 것은 국가에서, 나라에서 인정을 해주는 것이고, 또 수많은 과정과 그런 검증을 통해서 효과가 입증되고 안정성이 확보된 치료가 건강보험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가 아플 때, 특히 턱이 아플 때나 이럴 때 여러 치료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치료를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중요한 것이요, 이거는 의료 쇼핑하는 팁인데요. 요새는 의료도 쇼핑을 해야 돼요. 그런데 무작정 하는 것이 아니라 똑똑하게 현명하게 쇼핑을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한 군데 병원만 가시는 것이 아니고 두 군데, 세 군데 정도 병원을 가보셔서 그 선생님들의 여러 소견을 들어보시고 그걸 종합해서 공통적으로 원인이나 치료법이나 대처 방안이 나왔을 때 그것을 따르시는 것이 가장 의료 쇼핑을 잘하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